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그 열심을 이루실 겁니다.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에 우리를 초청하셨음을 초대하셨음을 기억합시다. 하나님께서 이 두려움을 우리가 함께 겪어내도록 주셨습니다. 그래서 이 두려움이 우리를 막는 것이 아니라 더 성장할 수 있도록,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먼저 이세 가지 진실에 세 가지 사실에 모아 봅시다. 첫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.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며, 그리고 하나님께서